안녕하세요. BIM 매니저 장동수입니다. 오늘은 Revit에 있는 패턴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캐드에서는 해치라는 것이 그냥 특정 해치 패턴을 선택을 하고 영역을 그리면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특별한 부분이 없는데요. 레빗 같은 경우는 패턴 자체가 두 가지의 유형으로 나눕니다. 드래프팅 패턴이라는 게 있고요. 모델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마 한글 버전에서는 번역이 조금 이상하게 되어 있어서 초안 패턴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드래프팅 패턴은 초안 패턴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요. 모델 패턴은 모델 패턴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패턴의 어, 특징이 무엇이고 차이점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우리가 이 각각의 벽에 절단면에 우리가 어, 자동으로 어떤 특정 패턴이나 특정 색상이 보이도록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이 filled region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캐드에서는 해치라고 부르는 그것과 똑같은 기능인데요. 그 filled region, 그러니까 영어, 아, 한글 버전에서는 아마 채워진 영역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것까지 한번 제가 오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시면 아마 적어도 Revit에 있는 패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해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Revit에서 관리 탭으로 가서 보시면 여기에 추가적인 설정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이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채우기 패턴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필 패턴인데 이게 이제 한글 버전에서는 채우기 패턴이라고 아마 그렇게 아마 번역이 되어 있을 건데요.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팝업 창이 나타나고요. 보시는 것처럼 드래프팅 패턴이라는 유형이 있고 모델 패턴이라는 유형이 있습니다. 이 드래프팅 패턴이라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글 버전에서는 아마 초안이라고, 초안 패턴이라고 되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모델은 아마 모델 패턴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것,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이 무엇이냐? 제가 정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드래프팅 패턴은 축척에 따라서 패턴의 크기가 변하는 것이고요. 모델 패턴은 축척에 따라서 모델 패턴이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항상 일정한 크기를 유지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어, 쉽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어떤 재료에 어떤 그런 것들을 표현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콘크리트라든가 뭐 모래 패턴이라든가 이런 패턴을 우리가 이제 캐드 프로젝트에서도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는데, 사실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큰 축척이나 작은 축척으로 갈수록 이게 만약에 그냥 그대로 크기가 변하지 않으면 너무 이렇게 작게 보일 수도 있고 어떤 패턴에서는 너무 크게 보일 수도 있잖아요. 어떤 축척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크기로 알맞게 자동으로 변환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evit에서는 이 드래프팅 패턴이라고 되어 있고, 이 드래프팅 패턴이라는 것은 축척이 변하는 것에 따라서 그 비율에 맞게 어, 패턴의 크기도 그것에 맞게 어, 변화가 되는 것이죠. 쉽게 얘기하면 일 대 백에서 패턴이 있는데 이게 일 대 이백으로 넘어가게 되면 뭐 패턴은 그거보다 뭐 두 배 커진다든지 뭐 두 배 작아진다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축척이 커지면 패턴은 뭐 작아지고 뭐 축척이 작아지면 패턴은 커지고 이런 식으로 축척의 비율에 맞게 똑같이 그렇게 변하는 것이 이 드래프팅 패턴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 모델 패턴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어, 프로젝트에서 어떤 건물의 외벽이라든가 바닥이라든가 천장에 있는 어떤 타일이라든가 이런 것을 표현할 때는 각각의 타일 크기는 항상 일정하잖아요. 벽돌의 크기는 항상 일정하잖아요. 그것이 축척에 따라서 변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그 크기는 항상 일정하게 표현이 되어야 하니까 그런 것들이 바로 모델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프로젝트에서 어떤 디자인의 어, 디자인을 표현하는 패턴, 쉽게 얘기하면 바닥 패턴이라든가 천장 패턴, 혹은 뭐 벽에 적용된 인테리어나 실내나 실외에 적용된 어떤 특정 재료에 대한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모델 패턴으로 적용이 되어야 하고요. 왜냐하면 각각의 단위 크기가 변하면 안 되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흔히 얘기하는 어떤 재료를 대표하는 어떤 이런 콘크리트라든가 아니면 뭐 잔디라든가 아니면 이런 뭐 모래 패턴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적절하게 축척에 맞게 커지거나 작아져야 하기 때문에 드래프팅 패턴으로 적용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채우기 패턴, 이 필 패턴이라는 건 결과적으로 어디에나 여러분들이 패턴을 적용하고자 하는 영역에, 영역에는 어디에나 적용할 수 있는 패턴의 유형이 모두 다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여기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원하는 유형을 찾을 수가 없다면 새로운 패턴을 만들어서 여기에 저장이 되어야 한다는 거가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패턴을 가지고 어떤 것들을 할 수가 있겠냐. 쉽게 얘기하면 filled region, 그러니까 캐드로 치면 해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것에서 우리가 특정 패턴을 여기서 골라서 그런 이제 filled region의 유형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채워진 영역의 유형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또는 어떤 벽이라든가 어떤 각각의 레빗 객체의 표면에 어떤 패턴을 적용하고자 할 때에도 여기에 있는 이 필 패턴들을 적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은 우리가 패턴을 적용하고자 하는 각각의 객체라든가 표면에 적용할 수 있는 모든 패턴의 종류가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제가 이제 그 채워진 영역, 그 filled region이라는 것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드래프팅 패턴과 모델 패턴의 차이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와 더불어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지만 채워진 영역에 대한 부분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이 주석 탭으로 가서 보시면 여기에 그 영역이라는 부분이 있고 이 dropdown 화살표를 클릭한 다음에 보시면 채워진 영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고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스케치 모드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리기 옵션을 사용을 해서 영역을 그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그린 다음에는 여기 특성 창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채워진 영역 유형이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그 채우기 패턴 팝업 창에는 콘크리트가 있었는데 여기는 없죠. 그러니까 거기에 있다고 해서 모든 채워진 영역의 유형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것은 이 프로젝트 파일에 존재하는 모든 패턴의 종류고 이 채워진 영역의 유형이라는 건 그 패턴의 유형, 종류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채워진 영역 유형을 따로 만든 거죠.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콘크리트 패턴이 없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아직 누군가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면 만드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기존의 어떤 유형을 하나 선택을 하고 이 유형 편집을 클릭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팝업 창에 보시면 복제 버튼이 있죠. 이것을 클릭하고 복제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름을 쓰시면 되는데요. 저는 콘크리트라고 쓸게요. 자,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콘크리트라는 새로운 유형이 생성이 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래픽에 보시면 이렇게 전경 패턴과 배경 패턴이 따로 있습니다. 사실 약간 어, 오래된 Revit 버전에서는 어, 패턴을 하나밖에 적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Revit 버전에서 보시면 이렇게 전경과 배경 두 가지의 패턴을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배경에는 특정 컬러를 다 입히고 그 위에 특정 패턴을 적용하는 것도 가능해졌고요. 또는 두 가지의 다른 패턴을 이렇게 겹쳐가지고 오버랩되게 만들어서 표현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하나의 패턴이나 하나의 색상을 입히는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 앞에 있는 전경 패턴만 이용하시면 되고요. 배경 패턴은 그냥 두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제가 기존의 유형을 복제했으니까 요 이제 여기서 이 채우기 패턴의 유형만 변경하면 됩니다. 이 부분 끝부분을 클릭하시고 이 팝업 창에서 콘크리트를 선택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콘크리트 filled region 유형이 만들어졌고 이것은 이렇게 적용이 된다는 거. 색상도 검정색은 너무 진하니까 이렇게 약간 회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이제 제가 콘크리트라는 채워진 영역 유형을 새로 만들었고요. 여기서 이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콘크리트 패턴이 생성을 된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번에는 이거는 이제 드래프팅 패턴이니까 이 채워진 영역을 제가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번에는 이것을 모델 패턴이 적용된 채워진 영역 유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것을 선택하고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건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이 드랍 다운을 클릭해 보시면 기존의 모든 유형들이 있는데 여기에 벽돌 유형은 없네요. 그러니까 제가 벽돌 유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유형 편집을 클릭을 하고 복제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브릭이라고 제가 한번 이름을 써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브릭이라는 유형은 다른 채우기 패턴이 적용이 되어야 하니까 이 끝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모델 유형으로 가서 여기서 원하는 것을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어, 좀 큰 거 이런 것들을 하나 선택을 하고요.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브릭이라는 채워진 영역의 유형은 이러한 색, 색상과 패턴이 적용된다는 거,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모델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모델 패턴이고요. 이것은 어, 드래프팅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두 가지의 패턴의 차이점을 제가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만약에 축척을 변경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보시는 것처럼 어, 드래프팅 패턴 같은 경우에 크기가 자동으로 변하죠. 이렇게 자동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델 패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떤 축척을 사용하든지 간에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축척에 따라서 커지거나 자동적으로 작아지는 게 바로 어, 드래프팅 패턴이고, 그 일정한 원래 크기를 유지하는 게 바로 모델 패턴이다. 따라서 어떤 우리가 특정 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 모델 패턴을 이- 사용해야 하고, 일반적인 어떤 재료를 표현해주는 어떤 그런 것들은 그냥 이런 드래프팅 패턴을 이용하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채워진 영역에 대해서 좀 더 그냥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채워진 영역을 선택을 하고 이 경계 편집을 누르시면 어, 만약에 이 바깥에 경계를 보이지 않게 하고 싶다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 선 스타일에서 보이지 않는 선으로 바꿉니다. 자, 그리고 다시 편집 모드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경계가 나타나지 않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채워진 영역을 생성한 다음에는 이렇게 이 화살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얼마든지 크기를 변동, 변경하실 수 있고, 그리고 전혀 다른 모양으로 변경하고 싶다면 마찬가지로 이 경계 편집을 누른 다음에 뭐 선을 더 추가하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게 되면 또 뭐 다른 모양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이 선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그 가는 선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는 것이고, 요것들은 제가 이전에 보이지 않는 선으로 바꿨으니까 이렇게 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선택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다시 뭐 가는 선으로 바꾸면 이렇게 다 모든 경계가 보여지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떠한 채워, 채워진 영역을 사용할 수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채우기 패턴이라는 것과 채워진 영역에 대한 부분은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벽에 우리가 벽의 유형에 따라서 어떻게 어떤 특정 패턴을 보이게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는 제가 먼저 벽을 좀 그려야 하니까 제가 벽을 그냥 이 그냥 아무거나 선택을 하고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벽이 있는데요. 지금 아무런 패턴도 보이지가 않죠. 잘린 면에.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벽을 그리면, 만약에 내가 이 유형의 벽을 그리면 자동으로 이 안에 어떤 특정 색상, 뭐 회색이 보이게 하, 하거나 아니면 특정 패턴이 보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방법은 어떤 것이냐면 이건 좀 잘린 면에 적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벽을 클릭하시고 마찬가지로 이 유형 편집을 클릭하고 보시면 여기에 그 그래픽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에 보면 Coarse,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는 부분이 있고 여기 Coarse Scale Fill Color라는 부분이 있죠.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무런 패턴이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기본적으로 벽을 그려도 아무 것들이 나타나지 않고요. 그런데 이거 여기다 패턴을 적용하게 되면 이 부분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게 한글 버전에서는 <laughs> 되게 이름이 이상하게 보일 텐데 아마 그냥 거친 축척 채우기 패턴 뭐 이런 식으로 아마 변, 어, 번역이 되어 있을 겁니다. 왜 그렇게 번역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꼭 그 구글에서 꼭 자동 번역을 한 것처럼 그렇게 되게 이상하게 되어 있는데요. 어, 물론 이 coarse라는 이 영어 단어 자체에 거친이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는 하지만 어쨌든 좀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좀 약간 이상한 번역이고요. 이 coarse라는 건 여러분들이 어디서 보실 수 있냐면 여기 각 view에서 보시면 여기에 그 디테일 레벨, 그러니까 상세 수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coarse, medium, fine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글 버전에서는 아마 낮음, 중간, 뭐 어, 좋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나? 아니면 낮음, 중간, 높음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건데요. 이게 이제 view의 상세 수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더 상세한 것들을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리 보이는 겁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제가 이 벽 유형을 좀 복잡한 벽으로 바꿔볼게요. 여러 가지 레이어가 안에 있는 벽으로 바꿔보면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 view의 상세 수준을 낮음으로 설정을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벽의 두께만 표현이 됩니다. 뭐 이 안에 실제로 뭐 다른 뭐 마감 레이어라든가 구조 레이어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표현이 안 돼요. 하지만 이거를 제가 view를 상세 수준을 이렇게 중간이나 높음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실제로 각 벽의 레이어까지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뭐 중간이나 높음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건축 프로젝트에서는 우리는 일반적으로 낮음으로 어, 평면도를 지정합니다. 왜? 우리는 이 각각의 레이어를 일반적으로 전체 평면도에서 보여주지 않죠. 그냥, 그냥 전체 그 벽의 두께만 표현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각각의 레이어라든가 이런 것들 우리가 이제 벽의 상세 단면도라든가 그런 이제 상세도에서 표현하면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Revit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에 어, 전체 평면도의 그 상세 수준은 보통 이렇게 낮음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이렇게 view의 상세 수준에는 낮음, 중간, 높음이라는 것이 있다. 그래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 보시면 이 유형 편집을 클릭하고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coarse라는 거는 바로 이 view 상세 수준에 있는 coarse랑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view의 상세 수준이 낮음으로 설정되어 있을 경우에만 나타나는 패턴이라는 뜻이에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따라서 내가 여기에 어떤 패턴이나 색상을 적용한다 하더라도 이 view의 상세 수준이 중간이나 높음으로 되어 있으면 이 지정한 패턴이나 색, 색상이 표현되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똑같은 방법으로 이 끝에 부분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 solid 어, 채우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한국말로는 아마 solid 채우기라고 되어 있을 거고 영어로는 그냥 solid fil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냥 특정 패턴을 입히는 게 아니고 그냥 특정 컬러를 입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선택하고 제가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이 검정색이 그냥 다 채워지는다는 뜻이 되는 거죠. 제가 만약 이것을 그냥 이렇게 회색으로 바꾸면 회색이 이 부분에 다 채워진다는 얘기고요. 이게 아니고 제가 어떤 특정 패턴을 선택하게 되면 패턴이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solid, solid fill부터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해서 제가 확인을 눌러볼게요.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부분에 이렇게 회색의 잘린 면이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것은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view의 상세 수준을 중간으로 바꾸는 동시에 이거는 안 보이게 됩니다. 왜? 그것은 어, 낮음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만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그걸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다시 제가 이 벽을 선택하고 유형 편집을 선, 선택한 다음에 이 부분에는 이번에는 뭐 이렇게 다른 패턴을 선택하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그 패턴이 적용이 된다는 것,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만약에 똑같이 유형 편집을 클릭하고 여기 보시면 낮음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나도 solid fill을 선택을 하고 여기서 조금 더 옅은 회색을 적용하고 싶다, 이렇게 확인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view의 상세 수준의 낮음으로 설정되어 있을 때는 이렇게 지정한 그 색상이나 패턴이 보이게 되고요. view의 상세 수준을 다른 중간이나 높음으로 설정하게 되면 이렇게 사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는 것입니다. 각각의 벽 유형에 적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벽 유형이 같은 벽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일괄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제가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는 아, 많은 Revit 사용자분들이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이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는 게 어, 생각을 해보시면 뭐 drafting도 좋겠지만 때로, 때에 따라서는 모델 패턴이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는 것 같은 경우에는 모델 패턴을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좀 약간 어, 좀 어떨 때는 좀 문제가 되는데요. 어쨌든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는 이 벽, 각각의 벽 유형에 적용할 수 있는 이 Coarse Scale Fill Pattern이라고 하는 것은 드래프팅 패턴밖에 적용을 할 수가 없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럴 경우가 있어요. 어, 내가 만약에 이 그 insulation, 그러니까 그 절연선 같은 경우를 여기다 표현하고 싶으면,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릴 때에 이, 이 그냥 insulation line을 통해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지만, 다른 방법 같은 경우에는 요 insulation line 패턴을 만들어서 이렇게 벽 유형에다 적용을 하면 우리가 또 다시 그릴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벽을 이렇게 이동하거나 뭐 지우게 되거나 그러면 자동으로 없어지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문제는 뭐냐면 만약에 하나의 그 insulation 패턴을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이 지금 현재 축척에서 보이는 것과 다른 축척에서 보이는 게 이게 크기가 달라지는 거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가 그 insulation 패턴 같은 경우는 만들기가 힘들어요. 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만약에 모델 패턴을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Revit에서 현재로는 모델 패턴은 적용할 수가 없다라는 거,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그런 경우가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뭐 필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보완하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만약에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경우에는 제가 나중에 어, 한번 그런 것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좀 Revit에 존재하는 두 가지 패턴의 종류, 그러니까 드래프팅 패턴과 모델 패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잘 기억을 하시고 또 이렇게 각각의 재료라든가 또는 뭐 각각의 표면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왜 그런 패턴이 중요하냐고 제가 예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입면도라든가 실제 뭐 쓰리디 view라든가 이런 데서 가서 보시면 이 그래픽 화면 스타일을 이렇게 바꾸면, 만약에 이렇게 사실적으로 바꾸면 여기 벽에 현재 적용된 이렇게 그 각각의 이 재료, 재료의 이미지가 표현이 되어 되잖아요. 하지만 이게 우리가 사실적으로 적용되어 있지 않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hidden line으로 되어 있을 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제 벽돌 패턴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말 그대로 벽돌 패턴이에요. 자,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었냐? 이것도 그냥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 우리가 벽을 선택하고 보시면 여기에 구조라는 부분이 있고요. 여기 편집 버튼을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마감 레이어가 있죠. 자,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브릭이라는 재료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이 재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나? 이 관리 탭으로 가서 이 재료를 클릭하고 보시면 이제 그 재료 이 탐색기가 나타나게 되고요. 여기서 제가 방금 전에 봤던 그 재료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바로 이 재료가 아까 방금 전에 이 벽에 적용이 된 재료죠. 자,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appearance라고 가서 보시면 이렇게 렌더링을 할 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아까 사실적으로 바꿨을 때 나타나는 어떤 그런 이제 재질이 표현이 되는 것이고요. 이 그래픽으로 가서 보시면 이렇게 브릭이라는 패턴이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사실적인 view가 아닐 때, 그냥 일반적으로 히든 라인이라든가 우리의 어떤 드로잉에서 입면도나 단면도에서 표현이 될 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선택을 한 것이고요. 이걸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모델 패턴을 통해서 가져왔다는 거. 왜냐하면 그래야 바뀌지 않으니까. 여기서도 만약에 이게 만약에 너무 짙, 짙은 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거를 색상을 조금 더 이렇게 옅은 회색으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좀 더 옅은 회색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Revit에서는 각각의 객체의 재료가 적용이 돼 있고 그 각각의 재료가 올바른 그래픽 패턴이 이미 적용이 되어 있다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보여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타일이라든가 뭐 벽돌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모델 패턴을 적용하면 되고 재료에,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드래프팅 패턴을 적용하면 되겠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 앞으로 어, 최대한 자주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